안녕하세요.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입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 또 따뜻하게 달아주시는 댓글은 다음 영상을 위한 큰 에너지가 됩니다. 깐깐크리틱입니다. 9월 2일 소식 가지고 왔는데요. 코스트코는 이번 주까지는 아직은 여유가 있는 것 같고요. 다음 주에 상당히 붐비겠죠. 그래서 미리 좀 보고 계셔야 빨리 쇼핑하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장 입구 할인 상품은 그 주방용품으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추석을 겨냥해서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주방 관련된 스티머도 보이네요. 글라스락 밀폐용기 세트 6,600원 할인하고요. 도마와 주방 가위 등도 보이고 있습니다. 코렐 제품 4인 세트로 나와 있네요. Doubling dinnerware 세트입니다. 얼핏 봐서는 코렐로 안 보일 정도로 조금 완성도가 보였고요. 갤럭시 Z 플립 할인하고 있고요. 또 폴드 제품이죠. Z 폴드도 23만원씩 할인하고 있습니다. 쿠첸 IH 10인용 55,000원 할인하고 있고요. 바비리스 헤어드라이어 4,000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풀무원에서 에어프라이어도 나오는군요. 3리터짜리입니다. 내열 강화 유리를 사용해서 그 조리하는 공간이 다 보인다라는 건데요. 그 조리하는 공간을 보고 있어도 눈은 괜찮을까 싶은 그런 궁금증은 <laughs> 들었습니다. 만두나 치킨 너겟 20개 정도는 넉넉히 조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세빌의 2단 서랍 정리함입니다. 이 철제 프레임 속에 대나무 서랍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레일 형식으로 당기면은 나오는 제품이더라고요. 근데 당길 때 부드럽게 나오는 건 아니더라고요. 가격은 32,990원이고요.
락앤락 냉동 보관 용기 16P 구성입니다. 이게 18,990원이네요. 전자레인지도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명절 음식 엄청 나오겠죠. 그 이제 냉장고가 몸살을 알 시기가 <laughs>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 제품도 나와 있습니다. 디즈니 토이 스토리 라쏘베어입니다. 150cm짜리, 80cm짜리 있고요. 인형 안쪽에 담요가 들어있어서 꺼내서 사용 가능한 그런 제품이라고 하고요. 양손, 발, 귀, 코, 배에서 딸기향이 난다고 하네요. 6개월 동안 향은 지속된다고 합니다. 근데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52만 9,000원, 99,900원입니다. 그래서 같이 가신 분은 이거 줘도 안 받는다라고 하는데 저는 선물로 받는다면은 받아서 되팔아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집에 놓기가 큰 사이즈네요. 닥터웰 마사지기, 온열기기 제품들 팝업으로 들어와 있고요. 예전에도 봤던 스타일도 보이고요. 자이로 워킹 패드입니다. 워킹 머신이 아니죠. 러닝 머신이 아니네요. 워킹이네요. 그래서 뛰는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숀리 씨가 모델로 광고하고 있는 제품이죠. 가격은 39만 9,900원입니다. 저희 집에 그 직립보행을 잃어가고 <laughs> 계신 분이 계셔서 그분한테 사드릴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또 사다가 옷걸이 될까봐 고민이 되기도 했고요. 상당히 슬림해서 부담감은 없더라고요.
추석 선물 세트 할인이 가속화되고 있죠. 다양해지기도 했고요. 동원 참치액 혼합 세트 3,500원 할인하고요. 리챔도 2,000원 할인 들어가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백설 오일 혼합 선물 세트 4,000원 할인하고요. 이 제품은 호수가 다른 건가 봐요. 2,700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한입 전병 믹스 3,000원 할인하고요. 그린넛의 정과 2종 세트 2,200원 할인하고요. 궁예 쇠고기 육포 선물 세트 3,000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썬키스트 프라임 견과 세트 5,000원 할인하고요. 골든 오차드의 트레일 믹스 세트 5,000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글래드벨 골드 리프팅 스킨케어 세트 5,600원, 이자녹스 플래티넘 모이스처 선물 세트 6,400원, AHC 마스크팩 세트 4,600원 할인하고요. 클린노트 퓨어 코튼 선물 세트 5,000원, 또 한뿌리 흑삼 아르기닌 세트 3,000원 할인하고 있고요. W드레스룸의 핸드바디 세트 4,200원, 또 블랙포레의 프로즌 탄산 샴푸 새롭게 보이는 제품이죠. 7,000원 할인했고요. LG생활건강 3,400원, 또 트루블루 프로폴리스 캔디 스프레이 선물 세트 3,000원, 좀 새로워 보이는 세트 할인하고 있었습니다. 머렐 트레킹화 할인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스케쳐스 여성 운동화도 할인하고 있습니다. 와, 여성 트위드 자켓이 벌써 2만원 할인에 들어갔고요. 성인용인가 했더니 게스 키즈 파자마 세트입니다.
And everybody's gotta run. And ain't nobody gonna hold you. And everybody needs someone. Don't try to go along. Don't say I never told you. When you wake up tomorrow, and your heart ain't feeling right, find love to steal or borrow, say goodbye to pain and sorrow every day and every night.
보이로 전기요 1인용 79,900원에 들어와 있고요. 그 보이로 전 제품 라인 다 들어와 있습니다.
I once heard somebody say, this living don't come easy, and you never find your way. And if you try and walk alone, you already lost, believe me. And if the word rings true, and there's darkness before light, find somebody and get together, make love last forever, every day and every night.
팝업으로 콤비타 제품 들어와 있네요. 마누카 꿀이 많이 또 유명하죠. 프로폴리스 또 제품과 올리브잎 추출액도 보이고 있고요.
And when you're gonna turn, when the whole damn world is beating you down. And what about when you get burned from the tricks you never learned? And now you're dead on the ground. The story's sad, but it's true. And it can get the best of anyone. This loneliness won't get you through. You're gonna need to find a friend. Gonna need to find someone. And if you wake up tomorrow and your heart ain't feeling right, find love to steal or borrow. Say goodbye to pain and sorrow every day and every night. Every day and every night.
사실은.
I want you to know you're not the only one. Call me wherever you want, just keep me entertained. Blame it on my ADHD. I can't focus on you lately. I want you to know you haven't been on my mind. You gotta keep trying, 이러다 놓쳤나. Blame it on my ADHD. Did you say you wanna date me? 나 생각보다 그렇게 착하지 않아. 너뿐이라고 거짓말한 건 미안해. I really didn't know how I felt about you. Honestly, I probably should end it with you. 나 생각보다 그렇게 착하지 않아. 너뿐이라고 거짓말한 건 미안해.
이 제품 재미있더라고요. 김치 볶음밥으로 만든 누룽지입니다. 14,990원이고요. 36개 봉지로 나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I shouldn't with you. I shouldn't with you. Oh, 요즘에 우리 연락이 뜸해졌어. Funny how we both don't wanna care, but 우리 아무 사이도 아닌데 네 사진 보고 있는 내 모습에 한심해. Yeah. 나조차도 못 본 척할래. Don't with these games you're trying to play. 너 진짜 모르니 내 맘 갖고 놀지 마. 재미없어 다. 사실은 말야 난 널 기다리고 있어. 하루 종일 온통 baby I want you. 상처받을까봐 널 잃을까봐. Sorry I want you but I can't give my all. 나 생각보다 그렇게 착하지 않아. 너뿐이라고 거짓말한 건 미안해. I really didn't know how I felt about you. Honestly, I probably should end it with you. 나 생각보다 그렇게 착하지 않아. 너뿐이라고 거짓말한 건 미안해. I really didn't know how I felt about you.
면발의 신에서 마라탕 시리즈가 나왔네요. 에그누들 볶음면도 보였고요.
I shouldn't with you. I shouldn't with you.
Ay, ay, ay.
미안해, 对不起. Yeah, I'll say it in 100 ways. Please believe me when I say I'm sorry. There I go making yet another mistake. It's killing me to see that look on your face. I show some remorse, it's my fault, of course. Made a million wrong decisions, I'll probably make some more. But 你知道我只想要让你开心。也许我现在说了给你白听， But I swear that you're the only one that I see, yeah. 아름다운 머리부터 발끝까지, yeah. This time I'ma do it right. No doubt 你是我唯一的女爱，내 맘을 알아줘, no lie. 미안해, 对不起. Baby, I'm sorry for the things that I didn't mean. 정말 미안해, 对不起. Yeah, I'll say it in 100 ways. Please believe me when I say I'm sorry. I'm sorry. Over and over again, 和你伤心，看到你出的眼泪， Yeah, that's on me. 내 사랑하지 마, 난 멈추지 않아. 미안해, 对不起. Yeah. Baby, I'm sorry for the things that I didn't mean. Oh, 미안해, 对不起. If I say it in 100 ways, will you believe me when I say 미안해? Oh, tell me what's it gonna take? 100 different ways to say I'm sorry.
아직 난 몰라요. 우연 속에 만나지겠죠.
안 돼요, 안 돼요. 서두르진 않을게요.
운명을 믿어볼래요. 우린 너무 다르지만 맞춰보는 그 속도 너와 나
노력이 없다면
사랑하게 될까요? 언제쯤 내게 올까요? 하염없이 기다리면 그때가 올까요?
그렇게 기대하던 타이밍
올까요? 엄마 꽃길만 스쳐도 인연이란 어른들의 말은 옛날 얘길 뿐인데
안 돼요, 안 돼요. 기다리다 놓쳐버린다면 후회할 텐데.
우리 서로 애태우다 다 버린 까만 속도 얼마나
기다려야 결국 사랑하게 될까요?
언제쯤 내게 올까요? 하염없이 기다리면 그때가 올까요?
그렇게 기대하던 타이밍
올까요?
그댄
무화과 코코넛 타르트입니다. 예쁘게 나왔죠. 가격대가 29,990원이네요. 요새 무화과가 핫한 것 같더라고요. 성심당에서도 무화과 케이크 사겠다고 대기줄이 어마어마했다고 하던데요.
헤어지게 될까봐
사랑을 시작할까요? 하염없이 내리는 이 비가 그치면
우리 기다리던 타이밍
같아요.
You're mine.
비빔밥입니다. 팩당 1,500원씩 할인 들어갔네요. 팩이 한 16,000원, 15,000원 선 사이 패킹이 되어 있고요. 저 같으면 차라리 밥을 빼고 저 재료만 좀 같은 가격에 팔면 어떨까 싶은 <laughs> 생각을 해봤습니다. 미리 걱정은 안 하려고 해도 또 잊으려고 해도 추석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추석 영업 안내해 드릴게요. 16일 7시 폐점하고요. 17일 휴무, 18일은 정상 영업하네요. 참고해 보시고요. 이상으로 9월 2일에 전해드린 코스트코 할인 정보, 신상품 정보였습니다. 한 주 평안하시고요. 건강하게 또 보내고 다음 주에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였습니다.